안녕하세요. 영하. 자, 오늘도 어김없이 오랜만에 하는 핵꿀잼 브롤스타즈 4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화면은 바로 LA 프리모입니다. 아, 근데 오늘은 바로 솔로 showdown부터 갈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오늘은 현질을 바로 할 겁니다. 12,000원. 인기도 있다 하죠? 야, 근데 제가 에드거를 무료로 얻을 수 있었는데, 에드거를 이제 일정 시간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없어져서 이제 에드거를 이제 공짜로 못 얻게 됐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저 영웅 브롤러는 에드거 빼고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영웅 브롤러 사면 에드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현질 해보도록 할게요. 현질 가자. 자, 여러분, 제가 현질을 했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보석이 192개입니다. 저가 22개가 있어가지고 보석이 먼저. 자, 그럼 영웅 브롤러를 삽니다. 와, 에드거 획득. 와, 에드거.
YOLO, woo!
와, 여러분, 에드거 얻었습니다. 여러분, 아, 에드거 무료로 얻을 수 있었는데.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시작하도록 할게요.
Boring.
오늘은 바로 에드거로 하도록 할게요. 에드거가 그렇게 좋대요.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Let's go. 와, 에드거 그렇게 좋네. 와우, 완전 빨리. 와, 이게 지금 스카프로 주먹 날리는 게 왜 이렇게 센 거죠?
Don't touch the stuff. Lol.
오케이. 아토만 먼저 처리. 오케이. 에드거 니타를 처리했고요. 오케이.
Great, now everyone
빨리 빨리 빨리. 야, 니가 뭔데?
I'm lagging.
야, 응.
Whatever.
에드거 지금 처음 왔는데. 야, 에드거 바로 획득이 아니지.
I'm lagging.
저기 파워큐브가 안 까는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안녕.
Lol.
와우. 처음부터 1위 달성.
Don't look at
와우. 와, 거기에 토큰 78개 코인 샤워 이벤트 78개 코인. 와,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대박. 이걸로 하면 완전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일단은 이모티콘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에드거. 와, 제가 박영민 클럽을 이렇게 클럽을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도 놀러오고 싶을 때 놀러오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듀오 Showdown 해볼게요. Let's go!
You can't make me!
아, 발리 안 좋은데. 괜찮아. 그래도 가장 좋은 에드거가 있으니까. 와우. 오, 피었고. 오, 어차피 발리 안 좋으니까 지금 팀은 지금 죽었죠, 이미? 와, 에드거 진짜 좋네요. 궁극기도 바로 채워집니다, 여러분.
Big yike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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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보셨나요, 에드거?
CEO of Brawl Stars.
와, 여러분들은 에드거 이미 있으실 거예요. 브롤스타즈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에드거 때문에 너무 쉽게 깨죠? 이건 뭐 애들도 하는 거야, 5살짜리도. 아, 너무 심했나? 오케이, 콜트를 제압.
Whatever.
안녕? 와, 파워큐브 14개. 또 1이라서 해버리죠.
CEO of Brawl Stars.
발리, 아무리 발리여도.
You can't make me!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오늘은 거의 에드거만 하는데요. 이번엔 브롤볼 가도록 할게요. Let's go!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나는 좀 가져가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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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huck.
에드거가 처음으로 죽었습니다. 자, 오케이! 바로 한 골 넣었죠?
Boring!
야, 따다다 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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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 이거 뭐죠? 와, 이거 몇 초 만에 끝났는데?
CEO of Brawl Stars.
한 20초도 안 됐나?
와, 대박이다.
You can't make me!
진 적이 없네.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쇼다운 아니다. 잼그랩 갈게요.
Back on the grind.
와, 에드거 진짜 멋있습니다. 근데 지면 어떤 표정일지 궁금합니다.
I'm lagging.
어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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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안돼. P20. 바로, 바로, 바로. 아, 발리 짜증납니다.
Get away from me!
바로, 바로. 오케이. 바로, 바로. 너무 쉽게 끝났는데요, 이거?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 이거 안 돼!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뭐야? 뭐야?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어. 끝날 뻔했네.
Yikes.
오케이, 오케이. 야, 튀어, 얘들아, 튀어! 튀어! 여긴 내가 막고 있을게. 맥스야, 일로 와라. 좀 놀려주고. 오케이. 에드거도 한 방에 쉽게 이겼죠?
Don't look at
오케이, 4레벨. 와.
Back on the grind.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좀 짧았죠? 자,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와, 에드거 오늘 현질을 했는데, 아, 무료로 얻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자, 그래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까 말했나? 아, 한 번 더 말하나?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